조합원 동지 여러분 반갑습니다. 구십 년 일월에 입사해 이십칠 년 동안 회사를 다녔습니다. 입사 당시 대형 트럭을 만드는 곳에서 주야 막교대 근무를 시작으로 지금도 조립 삼 부에서 콘베아를 타며 일하고 있습니다. 늘 현장과 함께하는 후보, 그래서 행복한 후보, 기호 삼 번 강동주 조합원 동지 여러분께 투쟁으로 인사드립니다. 투쟁! 노동조합이 말이 아닙니다. 노동조합이 민주화됐다는 게 팔십칠 년입니다. 올해로서 꼭 삼십 년이 지났습니다. 그런데도 날이면 날마다 우리끼리 싸움만 하고 있는 게 현실입니다. 이런 게 과연 민주화인지 한숨만 나옵니다. 노동조합 집행부 임기는 이 년입니다. 여기 지회장 후보로 출마하신 모든 분들이 집행 경험이 있습니다. 집행하면서 나름 최선을 다했겠지만 조합원에게 욕 많이 먹었던 기억들이 있을 겁니다. 왜 그랬을까요? 잘한 것도 있었겠지만 소위 활동한다고 하는 사람들 때문입니다. 노동조합이 임금협상에 잠정 합의를 하면 현장 조직들은 매년 부결운동을 합니다. 집행부가 고용을 늘려도 비정규직을 정규직으로 전환해도 식당을 새로 지어도 늘 트집을 잡습니다. 잘한 게 하나도 없다고 합니다. 이제 서로에게 상처 주는 일 그만할 때도 됐습니다. 이 년 동안 할 수 있는 게 한계가 있다는 것 여기 계시는 후보들이 더 잘 알 것입니다. 통상임금 소송 승리한 게 맞습니다. 경영계는 그렇다 치고 정치권, 언론, 법조계, 대다수 시민 등 모든 곳에서 노동조합이 이겼다고 합니다. 부총리까지 나서서 법 개정 검토가 필요하다고 합니다. 꽤 시청률이 높은 썰전이라는 프로그램에서도 유시민 등 패널들이 노동조합과 동일한 평가를 합니다. 그런데 우리 내부에서만 졌다고 합니다. 그리고 할 말이 없는지 투쟁으로 쟁취하지 않았다고 합니다. 도대체 투쟁이 뭡니까? 라인을 끊는 겁니까? 아니, 통상임금을 쟁취하기 위해서 회사와 타협하지 않고 날마다 회사와 싸워야 했고 밤잠 안 자가며 소송을 준비하고 법정 투쟁을 해온 게 투쟁이 아니면 뭐가 투쟁입니까?
문재인 정부가 하는 모든 정책에 자유한국당이 사사건건 반대만 하는 것처럼 우리도 꼭 그래야 합니까? 사실은 사실대로 얘기해야 합니다. 통상임금이 왜 이렇게 오래 걸렸습니까? 이천십일 년 김성락 지부장이 소송을 시작만 해놓고 그의 임기를 마쳤습니다. 그리고 사 년이 지난 이천십오 년 임기를 시작했습니다. 그동안 해놓은 게 뭐가 있습니까? 진전된 게 없어서 다시 새롭게 시작했던 것 아닙니까? 대부분의 사람들이 안 된다고 했지만 승리했습니다. 그리고 그 경험과 성과가 또다시 묻혀서는 안 되기에 다시 육 년, 칠 년씩 가서는 안 되기에 출마를 결심했고 당선되면 임기 안에 완전하게 승리하겠다고 약속하는 것입니다. 통상임금도 지금보다 더 나은 방법이 없습니다. 헐뜯고 상처 주는, 그래서 노동조합의 힘을 약화시키는 것보다 서로가 서로를 믿고 도우며 노동조합으로 하나 되도록 하는 노력이 필요할 때입니다. 조합원 동지 여러분께서 제가 노동조합에서 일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신다면 지금까지 그래왔듯이 늘 현장과 함께하는 노동조합이 되도록 하겠습니다. 생각이 다르더라도 동지적 애정으로 안아주면서 힘있는 노동조합을 만들겠습니다. 현장 경험을 토대로 조합원의 고용을 안정시키고 조합원의 맞춤형 복지를 실현하겠습니다. 늘 현장과 함께하는 후보 기호 삼 번 강동주를 선택해 주십시오. 감사합니다.